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나노 CMS 18,500원에 60%.
나노 CMS 얼마요?
18,500원에 60%.
비중이 좀 많네요.
네, 한 5, 6개월 고생하고 있었는데 지금 매수해도 될까 싶어서 문의드려봅니다.
네. 매수를 또 한다고요?
네.
왜요?
고점에 좀 물리는 것 같고 또 지금은 저점에서 좀 올라가는 것 같아가지고 추가로 매수를 해서 평균 단가를 좀 낮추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래요? 비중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이제 많이 괴로우실 텐데요. 감당하실 수 있으세요, 그거? 근데 제가 감당할 문제가 아니라서 질문 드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비중을 늘리겠다는 거잖아요, 그죠?
네. 네.
기업이라는 게 제가 이제 주식의 신도 아니고 주식 투자 방송에 나오고 있는 전문가들의 신이 아니기 때문에 이 자리가 오늘부터 저점입니다라고 선언해봤자 아무 의미가 없어요. 저점이 아닐 수 있거든요. 그죠?
네.
주가라는 건 얼마든지 더 내려갈 수 있어요. 근데 저는 상담 한번 하고 나면은 뭐 제 일은 아니고 제가 나노 CMS 들고 있는 것도 아니고 여기에 제가 돈 들어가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내려가든 말든 아무 상관없거든요. 근데 시청자님은 그걸 감당해야 되는 장본인인 거잖아요.
네.
그죠?
네, 맞습니다.
그러면 비중을 더 늘린다는 말을 지금부터 일어날 앞으로의 모든 우여곡절, 혹여나 여기가 저점인 줄 알았는데 내가 지금 보니까 최근에 좀 올라가는 것 같아가지고 살려고 했는데 혹여나 이 종목이 요 아래쪽에 형성이 되어가고 있는 9,300원 저점을 무너뜨리고 내려간다고 하더라도 그거를 감당하셔야 된단 말이에요. 그죠?
네.
그걸 감당할 준비가 되셔서 지금 추가 매수 하겠다고 하시는 거죠. 그죠?
아니요.
네, 그거 아니면 추가 매수 더 이상 하지 마세요. 지금 안 그래도 비중이 60%면 이미 많단 말이에요.
9,200원을. 네.
그러니까 이미 많으신데 여기가 저점이라는 확신이 드는 건 아니잖아요. 시청자님도.
네, 그렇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확신이 안 드는데 비중을 더 늘리면 어떡해요. 감당도 안 되면서. 그게 제가 말하는 본인의 그릇보다 더 많은 돈들이 들어가 있다는 거고요. 그렇게 되면 어떤 일이 발생되냐면 하루하루가 괴롭고 내 인생이 괴로워져요. 주식을 통해서 내 인생이 피폐해지는 겁니다.
<laughs> 지금도 괴롭습니다.
불안해지고 괴로워지고 우울해지고 이런 일들이 발생돼서 우리가 정신적인 고통을 많이 받게 되거든요.
네.
그러면 확신이 없으면 그런 행동을 안 하는 게 좀 더 좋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지금 이 자리는 저는 굳이 하지 마라 라는 의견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지금 시청자의 매수가가 그닥 높은 자리까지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얘가 과거에 올라갔던 흐름에 비해서는 그닥 높다라고 하기는 좀 그 정도까지는 아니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매수가가 그렇게 높은 건 아니고 대신에 낮다라고 하기도 좀 애매하고 비중도 너무 많아가지고 여기서 손대면 조금 많이 힘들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는 그대로 들고 가라는 의견을 드릴 거고요. 지금 이 종목은요, 실적을 보면 좀 알 것 같은데 지금 실적, 재무제표를 보여드릴게요. 실적이 좀 어떤 것 같아요, 보니까?
나쁩니다.
네, 근데 더 사시겠다고요?
좀 잘못됐다는 게 좀 이해가 되세요, 혹시? 그냥 최근에 이거 쬐끔 이거 몇 번 양봉 한 5개, 4개 이렇게 올라오니까 이거 보면서 그냥 우와 지금 바닥 아닌가라고 생각하고 계시는, 그냥 진짜 너무 코앞만 보고 계시는 느낌이란 말이에요.
네, 예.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시게 되면은 비중이 자꾸 자꾸 커지기만 하고 일은 점점 점점 키워가고 있는 형태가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저는 지금 이거는 추가 매수할 단계는 아닌 것 같다. 여기서 만약에 바닥을 잡는다고 한다면, 올라올 거예요. 아마 2만 원대라든지 3만 원대까지 이렇게 슈팅 나오는 힘이 있을 겁니다. 이 기업은 탄력이 좋은 기업이라 보니까 올라올 때 그 정도 올라오고 주식수도 얼마 없는 기업이라서 품절주라서 튀어오를 때 탄력이요. 갑자기 상한가 가는 종목이에요. 그러니까 욕심 더 내지 마시고 그냥 가져가도 탈출은 가능합니다.
네. 네.
2만 원에서 3만 원짜리쯤 올라올 때 탈출은 가능하기 때문에 지금 여기가 만에 하나 바닥이라 하더라도요. 저는 추가 매수 의견 드리지 않도록 하고요. 요게 이제 좀 더 떨어지게 된다면 그때는 이제 내가 감당은 불가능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승부수를 던져야 되는 상황이 와요.
네.
왜냐하면 와 이거는 급등 나와도 내 종목 매수가까지도 안 오겠는데 하는 자리가 올 수 있어요.
네.
그게 아마 제가 봤을 때 한 8,000원짜리나 7,000원짜리 같거든요. 그 정도까지 빠진다면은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네.
울며 겨자 먹기라는 말 아시죠?
네.
네, 그런 느낌으로 추가 매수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지금은 괜히 섣불리 하지 마세요. 지금도 이미 비중 너무 많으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반등시 그냥 매도한다 생각하고 그냥 홀딩하라는 의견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